원정대 랩이 이상하긴 하네요. 왜 원정대 랩? 뉴비 할짝하러 오신 이 정도면 썩은 물인데요? 해야지.
이걸 설마 위장 취업하러 오신 적이 그 천상에서 떨어졌는가 티리엘.
<laughs> 디아 하셨었나 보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보셨어요 방금? 홀라분이 또 한 분이 오셨어요. 아니, 또 다른 고인물인데? 더한 형님이네. 289네. 야, 원정대 레벨 280이 넘어도 쌀거숲이 없구나. 나는 있는댕. 나는 쌀거숲 30각인댕. 3개월 된 뉴비지만 플레이 시간이 졸라 길다 보니까 저절로 생긴 쌀거숲 30각. 공략은 보고 왔습니다. 기대된다. 어이구, 무서워라. 아이고, 어이구. 회오리. 근데 이 정도면 잘하는 것 같은데? 디트님 자리 거기 아니지 않나? 디트님 자리 여긴데? 어? 잠깐만, 여기서 먹었다고? <laughs> 아, 재밌네. 저는 자연스럽게 3번이 먹는 걸 보고 4번 일부러 먹었어요, 그냥. 형님들도 다 이런 경험 있으시죠? 못할 수 있어요. 많이 부족해 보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이분들이 미래다. 근데 저기 원정대 277이랑 289짜리 홀라 형들은 왜 오셨는지 모르겠어. 약간 이런 걸 보시면서 만족감을 느끼시나 봐. 초보분들을 도와주면서 이분들이 깼을 때 희열을 느끼시나 봐. 바운을 썼다고? <laughs> 나이스 나이스. 게이드 전멸기 안 당해. 바운이야. 아, 차차차. 그건 이넴. 에콩 깜빡했네. 광폭화까지 30초. 충분하지 뭐. 아, 아깝다. 광폭화를 좀 볼까? 20초. 아이고, 여긴데요 형님들. 아니 왜 3시가 아닌데. 아니 왜 자꾸 엄한 데다가 그러지? 이거 문제가 있는데요. 자, 여기 오시는 분들 다 죽어요.
바운을 과연 쓸까요? 공대장님만 믿습니다. 믿습니다, 공대장님. 어우, 나이스. 한 번. 아파. 두 번. 나와, 나와. 침묵 나와. 세 번째 거는 전멸되니까 쳐봐야지. 오, 나이스. 아, 홀라형이네. 저 고인물형 저거. 아, 진짜 할리우드 배우네, 씨. 아, 진짜 너무한다. 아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나 cool time, cool time. 아니, 어디 가서 쳐야 되는 거야? 나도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카운터 안 치고 방치된 적이 없어가지고 몰라, 나도. 네? 아니요? 아닌데요? 왜? 디트! 형님, 형님. 같은 서버가 아니라 가지고, 씨. 귓말이 안 돼, 씨. 아, 조용히 있어야겠다, 일단. 아이, 검색을 왜 해, 형님. 씨. Impostor 들통났다. 아. 저요? 3월달 말에 게임 처음 시작할 때 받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, 멍청이. 칭호, 칭호. 아이, 멍청이, 씨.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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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창천재 읽어. 매드님 뭐 이리 바꿔. <laughs> 그냥 해. 아이, 돌아버리겠네, 진짜. 바꾸는 것도 걸리냐. 어렵네. 아, 나는 무엇을 위해서 트라이팟에 와가지고 현지화에 <laughs> 적응을 했는가. 집중, 집중. 형들, 집중해. 어우, 어디가 형? 조기 퇴근 안 돼. 어씨, 식겁했네, 안 보여가지고.
아이 진짜 씨. 아이씨. 다 깠어. 근데 왜 마지막에 이래? 아씨. 현지화 패치 완료. <laughs> 씨. 아, 현지화 패치 완료. 오, 뭐야? 뭐야호. 뭐야호. 아니 50 장난해요? 가자. 가자, 시작해보자. 아니 왜 이렇게 콜라분 드릴까요? 장난 똥 때리나 씨. 그래, 이렇게 가져가야지. 아니 누클 미참이라고? 이 형들이 지금? 아, 골드 좀 생겼다 이제. 아, 이제 숨통 트이네. 아, 에휴.